안녕하세요. 이 퍼센트 부족한 초보아빠 호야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인스타 공구와 관련된 컨텐츠를 봐주셔서 어, 정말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인스타 공구 셀러를 어떤 식으로 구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글 캘린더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고정 업무로 일일 스무 명에게 디엠을 보내자라는 업무를 박아놨죠. 왜냐하면은 사람이란 게 적어놓지 않으면 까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은 그럴 수 있잖아요. 스무 명에게 도대체 무작정 다 보낼 수 없지 않냐, 어떤 기준으로 보내고 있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인스타 공구 셀러 모두에게 다 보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만 명 이하의 마이크로 셀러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조건에 해당되는 분들에게 또 다 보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의 저만의 이제 기준치가 있죠. 예를 들면 뭐 좋아요가 많다, 또 이미지를 잘 찍는다, 뭐 이런 기준이 있고, 뭐 그런 기준이 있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은 바로 소통입니다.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만 가까이 팔로워가 있는 분이 계신데 그분보다 이천 명의 팔로워를 가지신 분들이 더 잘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이제 비교해 보니까 차이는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소통이었거든요. 댓글을 통해서 팔로워들과 얼만큼 소통을 하냐에 따라서 그것이 이제 매출로 더 전환이 되고 안 되고 그 차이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셀러분들을 찾을 때 거기에서도 디엠을 보낼 분들은 소통을 꾸준히 하고 있는 분들을 한해서 예, 보내고 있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도대체 얼만큼 소통을 해야지 맞냐, 댓글의 내용을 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무의미하게 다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이 셀러분들을 좋아서 다는 댓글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 그분은 반드시 하면 좋을 것 같고, 최소한 한 열 개 정도는 이상 달려야지 그래도 유의미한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최소 열 개 정도의 댓글이 달려있는 셀러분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기준을 가진 셀러분들에게 이제 디엠을 보내면서 인스타 공구 셀러를 찾고 있습니다. 물론 숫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한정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제가 아직 모르는 정말 판매 능력이 좋은 셀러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지금도 꾸준히 이제 계속 찾고 있, 있습니다. 아, 근데 호야는 분명히 인스타 공구로 월에 천만 원 이상을 매출을 올린다라고 했는데 왜 계속 찾냐, 그 리스트를 가지고 계속 꾸준히 돌리면 되지 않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어, 지금 현재 리스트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매출을 올릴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분은 저번 달에는 이만큼 팔았는데 이번 달에는 확 떨어지네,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면 이 매출에 대한 손실폭을 빨리 채울 수 있는 좋은 또 셀러분을 찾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그 당월에 찾으려고 하면은 찾기가 어렵고 꾸준히 이제 준비를 해놔야 되는 거죠. 새로운 이제 인재를 찾듯이 어 이분은 잘 팔 것 같아, 그러면 다음 달에 한번 넣어봐야지, 이런 식으로 계속 테스트를 하면서 그 리스트를 계속 갱신시켜 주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그 안 그러면 이 매출이 언제 곤두박질을 칠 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나 좋은 이제 셀러를 찾았는데 이제 더 찾을 필요 없겠지라고 하신다면 이게 언제 어그러질 줄 모릅니다. 근데 이, 이거는 연예인들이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연예인도 사고를 치던가 뭔가 좋지 않은 행동을 했을 때 팬들이 떠나가잖아요. 셀러분들도 약간 그러한 느낌이 강합니다. 뭔가 실수를 했을 때 어, 떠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언제 발생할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은 꾸준히 새로운 셀러분들을 찾으면서 계속 리스트를 갱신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이번 컨텐츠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꾸준히 이제 디엠을 보내는 이유 아시겠죠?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